확실해, 십 킬로그램? 확실합니까? 아유, 진짜 비도 오는데 지금. 좋았어. 오, 우주샤. 슈슈슈슈 슈슈슈. 확실해, 확실해. 안 가도 되지? 어, 십 킬로그램야? <laughs> 겁나 아프겠는데. <laughs> 어, 아파, 아파. 좋았어. 어. 됐고? 아, 아이고, 씨. 나 못 가. 아유, 씨, 가야겠다, 씨. 아유, 진짜. 진짜 손 많이 간다, 씨. 아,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 됐어, 난 뺐어, 뺐어. 천천히 해. 저기 옆에 사장님 해주시잖아. 우와! 십 킬로그램다! 아, 바빠요, 바빠, 씨.
아, 배 아파.
아, 이거 십 킬로그램다. 이십 킬로그램다! 빨리 가져와, 빨리 제보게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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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야. 빨리, 비, 비, 비. 아우, 씨. <laughs> 봐봐요.